가격이 움직이는 진짜 이유를 파헤쳐보는 주가 왜 이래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현지 유진투자증권 연구위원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올해 높은 상승을 기록했던 대표적인 종목 하나를 꼽아라 그러면 엔터주를 많이들 꼽으십니다. 그런데 7월 들어선 또 하락세예요. 초반에는 왜 올랐고 또 요즘은 왜 주춤한 건지 설명 좀 해주세요.
우선은 상반기까지 가장 큰 모멘텀은 중국이었습니다.
중국.
아무래도 엔터 자체가 중국 시장에서 제대로 영업을 하고 있지 못한 상황이거든요.
예.
그래서 중국이 기대감에 계속 영역으로 작용을 했었는데 특히나 올해는 중국에서 좀 움직임이 달랐던 거죠.
예.
기존에는 중국이 뭔가 열어줄 것 같으면서도 안 열어줄 것 같고 약간 그랬었는데 올해는 진짜 열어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이라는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를 계속 끌어올렸고 대표적으로 이제 중국의 텐센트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로 치면은 네이버, 카카오 같은 그런 IT 기업인데 그 텐센트가 이제 한국 시장에 좀 더 진출을 하겠다는 야심을 보였는데 올해 이제 하이브가 가지고 있었던 SM의 지분을 그 텐센트가 전량을 다 매수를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올해는 엔터사들을 봤을 때 중국이 느낌으로만 진출하는 게 아니라 진짜 중국이 오는 건가? 문이 열리는 건가?
아, 예.
이러니까 가지 않던 시장이 열리게 되다 보니까 upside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를 끌고 갔었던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상반기 동안은 그런 중국 때문에 좀 주가가 많이 올랐던 측면이 있고, 그리고 두 번째, 크게 두 가지 요인이 있는데 이제 첫 번째가 중국이었고 두 번째가 공연입니다.
공연이요?
네, 사실 가수들이 지난 2023년까지 앨범이 정말 많이 팔렸거든요.
예.
왜냐하면 이제 공연을 못하니까 앨범을 많이 샀는데 최근 트렌드는 공연으로 그 수요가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연이 심지어 되게 커지고 있어요. 예를 들면은 기존에 아레나, 그러니까 회당 한 10,000명, 2만 명 공연하던 그 장소가 스타디움, 회당 4만, 5만 명 규모로 갑자기 커지게 되고 이 공연장이 다 매진이 되고 이러다 보니까 공연에 대한 기대감이 또 시장에 많이 있었던 거죠.
예.
그 두 가지가 같이 상반기에 엔터사들 주가를 좀 견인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네. 그런데 이제 한한령 해제 얘기는 꽤 나온 것 같은데 정작 우리 아이돌 그룹이나 걸그룹들이 중국에서 방금 말씀 주셨던 것처럼 투어 공연하고 있다. 이런 얘기 못 들은 것 같은데 그러면 시장이 아직 안 열린 겁니까? 앞으로도 열릴 가능성이 이제 약해진 건가요?
사실 중국은 지금 단언할 수가 없어요. 아시겠지만 열린다고 했다가 또 하루아침에 갑자기 또 안 된다 하고, 이게 알 수가 너무 갈대 같아요.
<laughs> 예. 맞아요.
알 수가 없어서 중국이 아예 닫혔다라고 보기는 또 어렵습니다.
예. 예.
그런데 현실적으로 말씀하신 것처럼 최근에 이제 이펙스라고 하는 보이 그룹이 있었어요.
예.
그런데 전 멤버가 다 한국 국적이고요. 중국 푸저우 지방에서 1,300석 정도 규모로 공연을 한다 라고 개최 기사가 확실하게 났었는데 이게 또 갑자기 무산이 됐단 말이죠.
네.
하루아침에 중국에서 갑자기 안 돼 해가지고 문을 닫았어요.
예. 예.
그래서 중국이라는 시장 자체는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기대감의 영역으로 남아있다. 하지만 저는 현실적으로 봤을 때 중국에서 공연을 하려면 이제 비자가 필요합니다. 중국에서 이제 취업 비자라고 하는 그 Z, 상업 수익성을 추구할 수 있는 비자를 발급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지금 막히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한국 가수들이 이제 중국에서 팬사인회 같은 거는 해요.
예.
상하이나 베이징 이런 데서 소규모로 팬사인회를 진행하는데 이게 아, 그럼 규모가 작기 때문에 진행이 가능한 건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건 아니고요.
예.
비자의 성격이 좀 다릅니다.
어떻게 해요?
이게 기존에 제가 말씀드린 건 이제 공연, 돈을 벌어야 되는 취업 비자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공연을 들어가는데 팬사인회 같은 경우는 앨범을 사게 되면 그 앨범에서 어떤 추첨으로 팬들을 만나게 되는 거거든요.
예. 예.
어떤 팬사인회라는 행사 자체가 수익을 추구하는 행위가 아니기 때문에 문화 교류성, 초청 비자, M이나 F라고 하는 그런 비자를 발급해 줍니다. 그거는 가능하거든요.
예.
왜냐하면 중국에서 돈을 벌지 않으니까요.
네. 예예.
그래서 성격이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보는 올해 하반기에 중국은 가장 기대하는 거는 한국 가수들이 중국에서 단독으로 콘서트를 진행하는 건데 현실적으로는 조금 쉽지 않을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 뭐 예를 들면은 뭐 이제 K-팝 콘서트, 한류 콘서트 이런 느낌의 어떤 문화 교류성 성격을 가진 그냥 페스티벌 정도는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지만 중국 내부에서도 뭐 성마다 지자체마다 내부 사정이 너무 경제적으로 열악해진, 재정적으로 열악해진 지역들이 있다고 하던데 혹시 중국 내부 여러 성들 중에서 조금 더 어떻게든 한국이라도 교류해 가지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공공시설물들을 좀 활용해 보자 이런 생각 가진 지자체는 없을까요?
사실 중국 정부도 계속 문을 열고는 싶어 해요.
아, 그래요?
네, 왜냐하면 지금 중국 내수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돈을 써야 되는데 사실 공연이라고 하는 게 파급 효과가 굉장히 큽니다.
예.
예를 들어서 뭐 공연을 하면 우리 막 기사에 보잖아요.
네.
방탄소년단이 공연을 했더니 그 지역 일대 상권이 살아났다.
네.
그래서 중국에서도 공연을 유치하고자 하는 의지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지역 상권을 살리기 위해서. 하지만 지방 정부마다 성격이 좀 다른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쓰촨성, 특히 하이난이라고 하는 지역이 이런 외국 문화에 대해서 굉장히 개방적입니다. 그래서 하이난 같은 경우는 이제 뭐 2024년에 그 카니에 웨스트라고 하는 미국 래퍼의 공연을 좀 개최했었던 그 이력도 있고요.
네.
그래서 이런 지방 정부에서는 이제 뭐 한국 기사도 나왔습니다만 5,000석 미만의 공연에 대해서는 이 지방 정부가 지자체적으로 어떤 조건을 좀 허용한다면 가능할 수 있다라는 뭐 기사도 나오긴 하는데, 그리고 이런 지역에서는 이제 또 보조금도 지급을 해줘요.
네.
정부 자체가 이제 지역 경제를 살리려고. 그래서 몇몇 지방 성들은 이제 문을 열려고 하곤 있으나 전체적으로 중국이 뭔가 분위기가 조금 한국 시장에 우호적이다 이렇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예. 네. 혹시나 하는 우려 때문에 질문을 드리는데요. 우리는 당연히 우리 아이돌이나 걸그룹이 중국에서 여전히 인기 있겠지 생각을 하지만 정작 중국에서는 아마 문 걸어 잠근 지 한 8년 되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그 사이에 이제 다른 스타들이 더 뭐 유행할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그래서 혹시 상업성이 예전 같지 않아서 좀 주저하는 그런 면은 없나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래요?
네, 그럴 수도 있는데 이게 이제 한국 가수가 중국에서 뭔가를 이제 본격적으로 한 게 너무 옛날이다 보니 이 한한령 2017년부터 지금까지 중에서 빅뱅이라는 가수가 2021년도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는 곡을 냈었거든요.
예. 예.
곡만 내고 이제 활동을 안 했죠.
예.
근데 그 곡이 중국에서 음원으로만 한 분기에 100억을 벌었습니다.
음원으로만요?
네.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사그라들진 않았고요.
<laughs> 예.
생각보다 중국에서도 K-팝 가수들을 되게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K-팝 가수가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왜 인기가 많은 걸까?
예. 예.
그런데 이게 물론 중국은 우리가 C팝이라고 합니다. 좀 발음이 좀 그렇긴 한데 이 C팝 가수들도 되게 이제 열심히 하는데 상대적으로 K-팝이 뭔가 춤이라든지 노래라든지 퀄리티가 높아요.
네. 예.
그리고 뭔가 이제 한국 가수들을 좋아하는 게 약간 힙한 이미지기도 하거든요.
네.
그렇다 보니까 제가 빅뱅을 예시로 들었지만 이제 중국인 멤버가 포함된 그룹들 있잖아요.
아.
예를 들면 이제 뭐 세븐틴이라든지 이런 데는 거기에 그 멤버, 중국 멤버의 생일 기념으로 이제 상하이의 조이시티라고 하는 상가는 아니죠.
예. 예.
조이시티라는 그 네, 건물 안에다가 엄청나게 이렇게 생일 축하해라고 하는 이벤트들이 쫙 펼쳐졌었거든요.
건물. 예. 예.
지에이치라는 멤버. 그래서 한국 가수들이 중국에서 인기가 없을까 우려한다? 이거는 기우입니다.
아.
엄청 인기 많아요.
하긴 뭐 저도 그럴 것 같기도 했어요. 한 몇 개월 전에 중국 출장을 갔었는데 가는 곳 식당마다 우리 케이팝을 틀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야, 아직까지 좀 우리 분위기가 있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전문가분께서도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더욱더 자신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오. <laughs>
자, 그렇다면 중국 시장이 만약에 제대로 열렸어요. 그렇다면 우리 엔터 회사들은 도대체 얼마나 매출을 기대할 수 있는 겁니까?
사실 중국에서 앨범 같은 경우는 뭐 공식적으로 유통이 되는 건 아닌데 이미 한국 가수들 앨범을 야금야금 사고는 있어요.
네.
그래서 아예 매출 자체가 안 나오는 부분이 공연이거든요.
네.
공연에서의 upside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이게 한한령 이전에 공연을 한 거가 그나마 유의미한 게 이제 빅뱅입니다.
예. 네.
2015년에는 콘서트를 돌았고 2016년에는 팬미팅을 돌았는데 16년이 규모가 훨씬 컸어요.
네.
이때 이제 팬미팅으로 중국 본토 지역에서 한 55만 명 정도를 모았었는데 이때 당시에 이제 공연이랑 MD를 포함해서 YG엔터가 중국에서 벌어들인 매출이 한 360억 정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규모냐라고 했을 때 보통 중국 같은 경우는요, 땅이 크잖아요.
예. 예.
그래서 물론 공연장이 큰 데가 많죠. 그런데 일반적인 공연장 크기가 한 15,000에서 2만 석 정도밖에 안 됩니다.
예.
다시 말하면 지역마다 돌아다니면서 공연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조금 더 보수적으로 지금 중국에서 빅뱅이니까 50만 명을 모았겠지라고 생각을 했을 때 한 절반, 20만 명 정도를 모을 만한 한국 가수가 누가 있을까 하면 우리 들어본 가수들 있죠.
예. 예.
약간 옛날 가수라는 표현이 그렇긴 한데 뭐 동방신기도 될 수 있고요.
네. 동방신기. 아, 알죠.
네.
예.
언제적이냐 하지만 생각보다 인기가 많고 네, 중국에서 이제 QQ뮤직이라고 우리나라로 치면 멜론 같은 음악 플랫폼에 구독을 할 수가 있어요.
<laughs> 그래요? 예. 예.
내가 좋아하는 가수. 그 구독 수를 봤을 때 옛날 가수라고 하지만 엑소 구독 수가 정말 많고요.
음.
소녀시대 아니면은 뭐 최근 가수로 넘어오면 뭐 블랙핑크, BTS, 세븐틴 뭐 이런 가수들.
네.
이런 가수들이 기획사마다 최소 두 팀에서 세 팀 정도가 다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단순 계산으로 매출 기준 그래도 1,000억 정도씩은 중국에서 공연만으로 upside가 생길 수 있다.
이야.
기획사마다.
예.
요런 이제 단순 계산이 좀 나옵니다.
네. 이거 대단한 숫자네요.
그쵸?
그러면 그중에서 지금 여러 회사들과 여러 그룹들을 말씀 주셨는데 이 엔터사들 가운데 그래도 가장 중국에서 큰 성과를 낼 것으로 보여지는 회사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 회사는 어딜까요?
맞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텐데 우선은 뭐 모든 회사가 다 수혜를 볼 수 있습니다만 딱 그냥 직관적으로 생각했을 때 가장 수혜를 많이 볼 것이다.
예. 예.
SM입니다.
SM이요?
네.
왜요?
사실 이제 규모 자체나 어떤 실행력이나 이런 거에서는 하이브가 가장 클 수는 있어요. 빠르고.
예.
그런데 SM 같은 경우는 이제 1대 주주와 2대 주주가 카카오와 카카오 엔터, 그리고 3대 주주가 지금 텐센트 뮤직이거든요. 중국 기업이 직접 가지고 있는 엔터사라면 실제로 문이 열렸을 때 조금 더 먼저 투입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SM이 그래서 이제 중국에서 조금 먼저 조금 열릴 수 있다.
네.
그래서 사실 SM이 올해 지금 YTD로 지금 7월 들어서 좀 막 빠지고 왔다 갔다 하지만 6월까지 봤을 때 거의 100% 이상 올랐었던 게 이런 중국에서의 어떤 행보가 가장 먼저 나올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좀 반영이 된 측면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중국 시장이라는 게 지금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엔터사들의 전체 수익 구조에서 어느 정도나 비중을 차지했었고 앞으로 차지할 거라고 우리가 바라봐야 될까요?
2000 이제 한한령 이전으로 좀 시계를 돌려보면은 그때 당시에는 한국 엔터사들이 이제 하이브가 없었죠.
예.
3사, SM, YG, JYP 세 개 회사가 중국 시장에서 벌어들이는 매출 비중이 적게는 전체 15%, 많게는 30%까지 됐어요.
네.
그때 시장 1위는 일본이었고요.
예.
일본은 한 20, 30% 정도.
어.
그러니까 이 시장 규모 차이가 물론 있습니다만 20, 30% 정도 매출을 벌어들였던 시장이 지금은 거의 한 4%, 5% 한 자릿수란 말이에요.
예.
뭘 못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중국이 열리게 되면은 제가 이제 숫자적으로 그냥 공연만으로 뭐 1,000억 정도가 붙는다라고 했지만 비중 자체가 아예 없었던 시장이 새로 열리게 되면은 이제 추가로 붙는 거기 때문에 뭐 어느 제가 SM만 말씀드렸지만 어느 엔터사들이나 중국만 열린다고 하면은 바로 이제 순매출성으로 또 붙을 수 있기 때문에 다 수혜를 같이 볼 수 있습니다.
네. 음. 네. 아마 그럼 중국 시장이 열리고 그리고 지금 우리 위원님 말씀 다 들어보니까 가장 중요한 수익원은 공연인 것 같은데 그럼 공연을 했을 때 입장료 수익뿐만 아니라 요즘 뭔가 물건도 많이 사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입장료 뭐 아니면 굿즈 이런 것들에 대해서 수익 구조가 어떻게 되고 얼마나 벌 수 있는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이제 그 굿즈라고 하죠. 근데 사실 굿즈가 일본식 표현이라서 MD라고 많이 바꿔서 말을 합니다.
아, MD라고 하는 거군요.
네, 네.
예.
그래서 같은 얘기예요. 굿즈 MD. 그런데 이제 MD 같은 경우에 최근 엔터사들에서 정확히 말하면 이제 작년 2분기를 기점으로 엔터사들 MD를 엄청나게 신경을 쓰고 있거든요.
예.
이유가 MD가 기존에는 우리가 이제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MD는 응원봉.
네.
그쵸. 공연을 하면 이제 응원봉. 근데 되게 비싸요. <laughs> 응원봉을 제가 최근에 이제 그 며칠 전 토요일에 블랙핑크 공연을 갔다 왔거든요.
네.
응원봉을 현장에서 샀는데 39,000원이었어요.
아니 응원봉이 39,000원이에요?
<laughs> 네.
<laughs> 야, 입장료 수준이네.
너무 비싸죠? 아, 너무 비싸요.
<laughs> 예.
근데 이제 건전지는 또 별도예요.
아, 그래요?
예.
건전지도 안 줘요?
건전지도 사야 돼요.
<laughs>
그래서 같이 40,500원을 냈거든요.
예.
근데 거기가 너무 더웠어요. 고양에서 했는데 고양 종합운동장 바깥이잖아요.
네.
근데 이제 주말에 저희 진짜 더웠잖아요.
네. 네.
밖에서 공연을 하니까 얼마나 또 따닥따닥 앉으니까 덥겠어요? 거기서 팔았던 MD 중 하나가 선풍기 35,000원이었습니다.
예. 선풍기 따로 35,000원.
네. 조그만한 거.
<laughs> 예.
많이 팔렸을 거예요. 너무 더웠거든요.
그랬겠죠.
네. 그러니까 이게 MD가 품목이 정말 다양화됐습니다.
예.
응원봉만 파는 게 아니에요.
네.
옷도 팔고 또 최근에 나온 건 이제 블랙핑크가 이제 또 미국에서 콜라보를 해서 후드티 20만 원.
후드티 20만 원.
<laughs>
그러면 정리를 해보면 후드티 20만 원 사서 입고 가고 옆에 선풍기 3만 원 얼마 주고 사고 응원봉도 3만 얼마 주고 사고 또 방석도 또 한 2만 얼마 주고 사고 다 이런 거네요.
네, 다 돈이에요.
와.
이게 그래서 최근에 이제 MD에 집중을 하는 이유가 단가 자체가 높일 수 있으면서 원가를 줄일 수 있잖아요.
예.
솔직히 이제 응원봉이 그렇게까지 마진이 높은 상품은 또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네. 예.
그래도 이렇게 공연을 예를 들어 그 공연장이 이제 5만 석, 5만 명이 그래도 거의 90% 이상 응원봉을 샀겠죠.
그렇죠.
단순 계산으로 39,000원에다가 4만 명만 곱하면 그게 얼마일까요?
얼마예요?
한 13, 4억 되지 않을까요? 매출 기준으로.
이야.
그래서 근데 이게 하나의 공연이었잖아요. 1회차, 2회차, 3회차, 그리고 해외로 가면 또 다르겠죠?
네, 네. 그렇네요.
이런 식으로 요새는 공연이 커지는 게 중요한 이유가 MD가 많이 팔리기 때문이고요. MD도 상시 MD, 아무 때나 살 수 있는 MD가 많이 팔리고 있어요. 사실 선풍기를 제가 예로 들어서 그렇지 제가 가장 이제 예시를 많이 드는 건데 좀 황당했던 MD는 뭐냐면 그 생수.
예. 네. 생수요?
네, 생수도 MD로 팔았어요. 여기 이제 세븐틴을 음각으로 이렇게 새겨가지고 500ml짜리 생수 20개를 그때 22,000원인가 23,000원?
아. 네.
근데 이게 3차까지 완판됐거든요.
야.
그러니까 이런 것도 팔고, 그래서 그때 당시에 하이브 2021년 정관에 샘물 판매업이라는 게 추가가 됐어요.
아, 정관에.
네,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최근에는 또 앨범을 MP3로 내요.
네.
저희는 MP3를 알잖아요. 근데 이제 지금 찐 젠지, 이제 10대들은 잘 모르잖아요.
알죠. 모르죠.
이게 신기한 거예요.
예. 예.
사는 거죠. 9만 원.
<laughs> MP3 신기해서.
<laughs> 네. 그리고 CD. 저희는 이제 CD가 그 컴퓨터에 이제 CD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었잖아요.
네.
알잖아요.
네.
근데 요새는 없어져서 CD를 들으려면 CD 플레이어가 필요합니다.
네. 그렇죠. 외장 드라이브를 사야죠.
네, 그래서 SM에서는 이제 작년에 에스파 앨범 나올 때 CDP 버전으로 냈어요.
야.
14만 원인가 그렇게.
이것저것 다 돈이군요.
네, 그리고 이제 다마고치 아시죠?
예, 알죠.
다마고치 키우는 거.
예.
스트레이키즈라는 JYP의 이제 보이그룹이 있는데 그 스트레이키즈를 캐릭터로 만드는 스키주라고 하는 캐릭터가 다마고치로 들어가서 그 다마고치 키우는 거 5만 원이었나 그렇습니다.
야.
많이 팔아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공연이 올라옴과 동시에 MD가 많이 올라오고 있고 엔터 사사마다 MD의 비중이 전체 매출의 한 20에서 25% 정도 차지하고 있고요.
네.
여기가 가장 수익성이 좋은 사업이기 때문에 MD에 굉장히 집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 듣고 나니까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뭐 응원봉 팔아서 얼마 남을까 생각했는데 그게 전체 매출의 20%가 넘는다고 하니 그것도 앞으로 그 뭐랄까 전망도 밝고 그렇다면 이 투어를 꼭 해야지만 이 MD에 대한 상품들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이 투어가 그래서 이래저래 중요한 거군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투어 매출이 전년 대비 가장 큰 폭으로 성장할 것으로 기대되는 회사도 그럼 SM이라고 보면 되나요?
그거는 YG입니다.
그건 또 왜 YG예요?
<laughs> 작년에 YG에서 공연을 그렇게까지 크게 하지 않았어요.
예.
왜냐하면 사실 이게 뭐 어느 회사나 다 공연이 올해는 이제 그러니까 전년 대비 성장률이 다 이제 20% 이상은 올라갑니다. 성장을 하는데 올해는 YG인 이유가 블랙핑크가 올해 7월부터 공연을 지금 180만 명 모객을 이제 목표로 올해부터 내년 1월까지 공연을 돌거든요.
네.
작년에는 이들이 없었어요. 그러면 이제 단순 계산으로 이렇게 계산하진 않습니다만 단순 계산으로 180만 명에 20만 원, 요새 티켓 가격이 <laughs> 20만 원이더라고요.
네. 네.
곱하면 매출 기준으로 그게 얼마죠?
와, 얼마예요 또.
교수님? <laughs>
예.
얼마죠? 360억인가?
그래요?
3,600억인가? 3,000억이겠죠?
3천억대예요? 와, 어마어마하네요. 3천억대 맞네요.
네, 3,600억.
예.
그러니까 블랙핑크만으로 3,000억 이상의 매출이 갑자기 생겨버리는데 우리가 공연을 하면 MD도 산다 그랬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여기 MD까지 더해졌을 때 이제 최소 4, 5천억의 매출이 성장하는.
그냥 나오네요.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계산하진 않습니다만 단순 규모를 보려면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투어가 작년 대비 올해 가장 큰 회사는 이제 YG입니다.
네네. 중요하다. YG. 자, 그러면 결론을 한 방으로 내주시죠. 엔터주 앞으로도 전망이 밝다?
아, 무조건 밝죠. 밝습니다.
<laughs> 아이고, 모처럼 좋은 소식 해주시네요. 그러면 우리 또 기대 계속 해봐도 되는 거네요.
아, 맞습니다.
네.
그냥 간단하게 짧게 간추리면요. 상반기는 중국이라는 모멘텀만으로 주가가 올랐다면 하반기는 그 오른 모멘텀을 실적으로 증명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multiple이라고 하죠. 주식 자체가 실적이 좋아지면 multiple이 낮아져요.
네.
그래서 실적이 증명하는 하반기가 될 거기 때문에 엔터는 하반기도 밝다 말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현지 유진투자증권 연구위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